여러분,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? 바쁘게 흘러가 버린 시간 속에서 나는 과연 단 하루를 살아도 사람답게 살았는가? 누군가에게 한 번이라도 뜨겁게 다가갔는가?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뜨거웠던 순간은 언제였나요? 어떤 분에게는 20살 첫사랑에게 건넨 서툰 고백이었을지도 모릅니다. 심장이 뛰고 손끝이 떨리던 그 순간, 비록 결과는 실패였을지라도 우리는 그때 살아있음을 온몸으로 느꼈습니다. 또 어떤 분에게는 늦은 밤 아이의 열을 걱정하며 손수건으로 땀을 닦아주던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. 사랑이라는 이름의 뜨거움이 피곤한 몸을 지탱해주던 시간이었죠. 제가 만난 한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릴까요? 부산의 작은 포구에서 평생 고기를 잡으며 살아온 김씨 아저씨. 그는 늘 말했습니다. 나는 큰돈 벌지 못했지만 바다를 사랑했어. 그리고 가족을 위해 매일 그물 던진 게 내 열정이었다네. 그의 손은 거칠고 굳은 살투성이었지만 그 손길에는 바다와 가족에 대한 뜨거움이 배어 있었습니다. 사람답게 산다는 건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닐까요? 한 청년은 아버지의 반대를 무릅쓰고 작은 밴드를 만들었습니다. 밤마다 좁은 지하 연습실에서 땀과 눈물로 음악을 이어갔죠. 대중 앞에서는 단 한 번 공연했을 뿐이지만 그는 말합니다. 내가 무대 위에서 노래할 때 나는 단 하루라도 사람답게 살았다. 여러분, 왜 우리는 뜨거워야 할까요? 차갑고 계산적인 세상 속에서 단지 하루를 버텨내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다고 느끼는 건 왜일까요? 그 이유는 뜨거움이 있을 때만 누군가의 마음이 움직이기 때문입니다. 공자께서는 아침에 도를 이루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고 했습니다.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? 삶의 길을 제대로 한 번이라도 맛보는 것이 100년을 헛되이 사는 것보다 훨씬 값지다는 의미이겠지요. 또 한 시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연탄재 함부로 발로 차지 마라. 너는 누군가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는 시 구절이 있습니다. 연탄은 자기 몸을 다 태워 다른 이를 덮이고 결국 죄로 남습니다. 자신의 삶이 다른 이에게 어떤 의미와 온기를 남겼는지 되돌아보라는 거겠지요. 열정은 전염됩니다. 내가 불타오를 때 그 불꽃이 다른 사람에게도 번져갑니다. 그래서 결국 내 삶은 누군가의 삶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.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뜨거운 말을 건네셨나요? 괜찮아. 잘하고 있어. 그 짧은 한마디가 어떤 사람에겐 삶을 버티게 하는 불씨가 될 수 있습니다. 혹은 작은 행동 하나라도, 버스에서 자리를 양보한 그 따뜻함, 시장 어귀에서 무거운 짐을 들어준 그 손길, 그게 바로 사람답게 사는 뜨거움 아닐까요? 어떤 간병인 아주머니가 계셨어요. 그분은 늘 말했습니다. 나는 학력도 가진 것도 없지만 환자 손 한 번 더 잡아주고 밥 한 숟가락 더 떠먹여주는 게 내 열정이었어요. 그분의 따뜻한 손길에 많은 환자들이 마지막 순간 웃을 수 있었습니다. 그것이 바로 사람답게 산 하루, 그리고 누군가에게 뜨거웠던 삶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, 뜨거움은 결코 거창하지 않습니다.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나는 단지 열정 하나 보탰을 뿐이다. 이 말처럼 작은 열정이 모여 세상을 바꿉니다. 교실에서 아이 한 명의 눈빛을 바꾸는 선생님의 한마디, 편의점에서 따뜻하게 건네는 고생하세요라는 인사. 이 모든 게 사람답게 사는 길입니다. 오늘 밤 하루를 마무리하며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. 나는 오늘 누군가에게 단 한 번이라도 뜨거웠는가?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괜찮습니다. 내일은 또 있습니다. 내일은 그 열정을 보탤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는 모두 언젠가 이 세상을 떠납니다. 하지만 남겨지는 건 돈도 명예도 아닌 내가 누군가에게 건넸던 뜨거움입니다. 그러니 단 하루를 살아도 사람답게 누군가의 가슴을 데워줄 수 있는 하루를 살아가길 바랍니다. 오늘 저는 단지 열정 하나를 여러분께 보탰을 뿐입니다. 여러분의 내일도 뜨겁게 빛나길 기도합니다.